이런 땅들은 공시지가만 해도 한 46만 원 정도, 47만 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땅들이 <laughs> 실제로 30년 전에 얼마 정도 했냐면 이게 평당 5천 원 했었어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산업단지가 만들어진다는 것은 거기에 기업이 들어오고 기업이 들어온다는 것은 주거지역이 필요하다는 거거든요. 기업에 노동력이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땅이 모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당연히 땅값은 상승하게 되어 있겠죠. 현장에서 들려주는 땅 이야기, 안녕하세요. 오픈마인드입니다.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부동산에 제가 처음 시작하게 됐던 그런 과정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소회를 좀 함께 나눌까 합니다. 이렇게 보면 고덕국제신도시가 만들어지는 이런 경계선에 보면 이렇게 2차선 도로가 있죠. 밑에 보면 이렇게 도로도 잘려 나갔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상수도를 갖다가 여기다가 심어놨거든요. 신도시 경계선에 있는 아니면 외곽에 있는 쪽에 상수도를 공급하기 위해서 도로를 잘라서 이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주변에 보면 국제신도시가 만들어지는 경계선에 이렇게 붙어있는 농지들이 있겠죠. 예, 이런 데가 보면 절대농지예요. 소위 절대농지인데 땅을 보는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신도시가 만들어지는 경계선에 있는 이런 땅, 이런 땅들은 굉장히 비쌉니다. 이런 땅들은 공시지가만 해도 한 46만 원 정도, 47만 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땅들이 <laughs> 실제로 30년 전에 얼마 정도 했냐면 이게 평당 5천 원 했었어요. 그래서 그러면 지금 공시지가로만 보더라도 거의 100배가 올랐거든요. 땅은 사놓으면 정말 오르는 것 같아요. 제가 이쪽에 이제 들어가는 곳이 제 농장이거든요. 제가 10년 전에 땅을 저도 사놓고 지금은 공시지가보다 훨씬 더 많이 올랐죠. 처음에 샀을 때는 그래도 뭐 비싸게 샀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었는데 10년이 지나고 보니까 엄청 많이 올랐어요. 여기도 이렇게 도로 중앙을 파가지고 상수도를 묻혀놨거든요. 좀 신기하죠? 왜 그러냐면 농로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도로거든요. 여기는 주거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농로 사용하는데 상수도를 묻는다는 것은 좀 이상하지 않나요? 그것은 아마도 이렇게 뒤에 보면 고덕국제신도시가 만들어지는 이런 배경이 좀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그 앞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경계선에 위치한 땅들은 여러모로 굉장히 유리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지가도 올라갈 뿐만 아니라 이렇게 창고도 져놓고요. 저 앞에 이렇게 농가 창고도 지어놓고 저 앞쪽에 보면 집도 있거든요. 농가 주택도 지을 수 있는 이런 묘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신도시가 만들어지는 이런 경계선상에 있는 진흥지역 땅도 우리가 좀 유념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저희 여기 창고거든요. 제 사무실이기도 하고 농업회사 법인을 제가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농업회사 법인 가나안 땅, 이게 스터디벅스라고 이렇게 돼 있죠. 오픈마인드 이렇게 <laughs> 땅에 미친 농부도 이렇게 돼 있고요. 저 안에 보면 카페처럼 이렇게 해놓은 데가 제 사무실이고요. 저 안에 곤충 학습장이 이렇게 또 되어 있어요. 네, 저는 제가 한 10여 년 전에 땅을 처음 이제 공부를 하면서 샀던 땅이 바로 이 땅이에요. 그때는 땅을 하나 정말 소유한다는 게 너무나 좀 신기하고 너무나 또 가슴 뿌듯하고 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땅을 한 번도 소유해보지 못하고 있다가 첫 땅이잖아요. 첫 땅에 대한 애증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처음에는 대추나무로 다 심었는데 그걸 또 다 베어버리고 이렇게 측백나무 계열의 나무도 심고 꾸치뽕도 심고 <laughs> 대추나무도 심고 이렇게 사과나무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좋더라고요. 농사도 짓는 형태도 되어 있고, 그리고 전원생활처럼 이렇게 와서 제가 즐기면서 풀도 뽑고, 이게 풀도 안 나게 이렇게 잡초매트로 이렇게 잘 깔아놓고 이런 생활을 할 수도 있어요. 이러면서 어떤 땅의 가격은, 지가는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네, 이런 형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추도 많이 열렸죠. 이렇게 보면 요불 저불 많이 열렸어요. 이제 한참 익어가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게 심은 지 한 7, 8년 이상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튼실하게 이렇게 잘 자랐죠. 네, 우리 농사 짓기 때문에 우리 직원이 있는데 이렇게 파도 잘 심어놨네요. 하우스 잠깐 들어가 볼까요? 네, 이렇게 에메랄드 그린, 골드 에메랄드 그린으로 지금 쭉 심어놨고요. 이게 땅 투자는 단기에 하는 지역이 있고 장기로 가져갈 지역이 있어요. 지역과 어떤 시기를 좀 잘 저울질 해야 되는데, 저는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에 위치한 이런 땅 같으면은 저는 장기간 가져가려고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팔고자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땅도 사고 그 삼성 주변에 있는 땅을 샀더니 그 땅 같은 경우에는 수용이 돼버렸어요. <laughs> 삼성 앞에 지제동이라고 있는데 그 지제동 땅을 좀 큰 금액을 주고 샀는데 이번에 수용돼 가지고 올해 제가 보상을 좀 받았고요. 그리고 그 주변에 또 하나 사놓은 게 있는데 그 부분도 땅값은 좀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렇듯 도시가 개발이 되고 신도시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산업단지가 생기고 이런 지역에 있어야지 그래도 땅 가격은 상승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산업단지가 만들어진다는 것은 거기에 기업이 들어오고, 기업이 들어온다는 것은 주거지역이 필요하다는 거거든요. 기업에 노동력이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거기에 살고자 하는 어떤 주거 형태의 건물들이 많이 생겨야 되거든요. 기초적인 기반 시설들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땅이 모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당연히 땅값은 상승하게 되어 있겠죠. 그런 적인 측면에서 보면 신도시나 산업단지가 만들어지는 이런 주변의 땅을 사는 것은 굉장히 효용성이 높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런 땅 같으면은 저는 장기적으로 보유할 계획이거든요. 왜 땅이 주는 참 행복감이 있어요. 이런 돈을 떠나서 투자 수익을 떠나서 땅을 이렇게 사놓고서 가꾸어 가는 푸근한 마음들이 있어요. 정말 이런 땅이 주는 어떤 안정감, 평화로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어린 묘목을 제가 정말 순수하게 어린 묘목을 사가지고 내가 심었던 게 이런 거예요. 이런 것들을 얼마에 주고 샀냐면 한 6,000원 주고 샀는데 이미 이 굵기 보세요. 굵기가 굉장히 이 줄기부터 시작해 가지고서 굉장히 풍성하게 자라났죠. 이렇게. 네, 엄청 크게 많이 자랐잖아요. 이 가지치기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도 계속 자랍니다. 그러니까 이런 애정이 있어요. 내가 심고 내가 가꾸어 놓았던 이런 나무들이 이렇게 높이 이렇게 커가고 있는 것들을 보면 굉장히 가슴이 따뜻해지고 참 보기가 좋아요. 마음의 평화를 주기도 하고요. 땅이 주는 이런 좋은 장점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오늘 좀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땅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서 평화도 누리고 집가 상승도 되면서 연금으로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농사 경력이 올해 9년째입니다. 이 농지연금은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 60세 이상 돼야 되고요. 농사 경력이 있어야 돼요. 5년 동안. 그러니까 5년이란 것은 연속으로 계속 농사를 지어야 가능한 게 아니고요. 뜨문뜨문 내가 1년 농사 짓고 2년 농사 짓고 쉬었다가 또 3년 농사 짓고 이러면서 5년 이상만 채우면 인정해 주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60세 이상의 영농 경력 5년만 되면 농지연금 최대 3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땅을 가지고 좀 설명을 드려보면 제가 이 땅을 소유하면서 등기를 넘기는 게 아니거든요. 농지연금은 내가 이 땅을 소유하면서 대추나무도 수확하고 앞에 보는 이런 에메랄드 그린이라든지 스피드 로켓이라든지 이런 측백나무 계열들을 기르면서 이런 걸 또 팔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뭐 한 그루에 한 돈만 원에 사오고 아니면 어린 묘목 같으면 2,000원, 3,000원 밖에 안 하거든요. 그걸 사와서 이게 한 그루에 10만 원씩도 팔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몇십 배가 될 수 있잖아요. 2만 원, 아니, 2,000원에 사와가지고 2만 원만 받아도 10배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거의 10만 원에 받을 수도 있어요. 소매로 팔게 되면. 자, 그러니까 내가 이런 땅을 소유하고 있으면서 그 임대 수익이든 아니면 내가 작물을 어떤 심어서 파는 이런 농가 수익도 내가 가져가면서 이거를 농어촌공사에다 위탁하면 연금으로서 재원을 만들어 갈 수 있는데, 이 연금 같으면 최대 1억당 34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농지연금이 1억당 34만 원이면 10억당 340만 원이잖아요. 농지연금이 받을 수 있는 최대 월 수익이 300만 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 감정가 8억 7, 8천 정도만 나오면은 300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럼 이 땅 같은 경우도 한 945평이니까 그냥 평당 100만 원만 해도 한 9억 4천 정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농지연금을 지급하는 기준은 이 감정평가를 하게 됩니다. 절차를 좀 설명을 드리면 감정평가를 하게 되는데 그 감정평가의 90% 또는 공시지가의 100%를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보더라도 공시지가는 감정평가보다는 낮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런 신도시 주변이나 땅 가격이 오르는 주변의 땅들은 시세로 합니다. 감정평가를 해가지고서 그 감정평가의 90%를 선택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공시지가로 보면 한 40여만 원인데 감정평가를 하게 되면 여기가 100만 원이 넘거든요. 그럼 감정평가가 훨씬 더 유리하겠죠. 감정평가를 해가지고 그 감정평가의 90%를 내가 연금을 신청하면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땅들은 내가 소유하면서 연금도 받고 농작물을 통해서 수익도 얻고 하는 정말로 좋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제가 요즘 농지연금에 푹 빠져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일반적인 땅을 그렇게 가지고 오면 수익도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주택연금에 비해서. 그런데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감정평가 10억이 되는 거를 3억, 4억에 가져오면 반값 이하로 가져온다면 농지연금으로서 굉장히 수익률이 뛰어나잖아요. 저는 실제로 그래서 경매를 추천합니다. 경매를 좀 공부해서 농지를 한 40% 정도로 살 수 있다면 그냥 1억당 34만 원이 아니라 1억당 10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현금 한 3억 정도 되는 걸로 매월 300만 원씩 받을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게 바로 이 농지연금, 경매를 통한 농지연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좀 체계적으로 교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경매를 통해서 농지를 사서 연금을 신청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경매를 어떻게 하면 낙찰을 잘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농사를 어떻게 하면 잘 지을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농업 경력을 5년 동안을 그렇게 어렵지 않게 경력을 쌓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한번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